<laughs> 자, 갑니다. 안녕하세요. 김승동 기자의 보험검색 김보검입니다. 지난 시월 말에 캠핑카 관련해서 컨텐츠를 올렸습니다. 근데 그 컨텐츠를 보시고 나서 옆에 계신 김계환 지점장님께서 굉장히 자세한 내용들을 저에게 또 알려주셔서 와서 직접 시청자들한테, 저희 독자들한테 좀 알려주셔라 라고 제가 부탁을 드렸습니다. 굉장히 많은 것들을 알고 계시거든요. 자기소개부터 먼저 좀 해주시면 좋겠습니다.
네, 안녕하십니까. 김계환 지점장입니다. 요즘 캠핑카가 부쩍 많이 늘었는데요. 어, 어떻게 또 기자님께서 좋은 기사를 올려주셔서 어, 이 자리까지 나오게 됐습니다. 어, 저는 의료계 출신이다 보니까 인보험을 주로 다루고 있는데 캠핑카 보험도 그렇고 자동차 보험이 많이 늘게 돼서 또 어떻게 또 이렇게 뵙게 돼서 너무 영광으로 생각합니다. 어, 자동차 보험은 월 저 혼자 한 일억 정도 매출을 하고 있고, 캠핑카 보험은 연간 한 삼백 대 정도 가입을 하고 관리를 해드리고 있습니다. 저는 케이제이에스의 재무파트너 지점 김계환 지점장입니다. 만나 뵙게 돼서 반갑습니다.
제가 영상을 올린 다음에 캠핑카 보험에 대해서 정말 현장 전문가가 아니면 알지 못하는 내용들을 정말 많이 말씀을 해주셨거든요. 캠핑카 보험에 대해서 어떻게 하다가 이렇게 깊게 자세히 알게 되셨는지요?
어, 일단 제가 캠핑카를 소유하고 있고요. 예전 십오 년부터 카라반 두 대, 그리고 제너럴 알브이라고 하는 회사의 모터홈 세 대, 그리고 지금은 모터홈 코리아라고 하는 회사의 유럽 디젤 모터홈을 현재는 타고 있는데요. 예, 그렇게 타다 보니 일단 제 보험을 먼저 제가 스스로 접하게 됐고, 예, 궁금한 점들 이런 점들이 되게 많다 보니까 일반 자동차랑은 너무 많이 다르다 보니, 어, 열심히 열심히 또 제 보험을 먼저 설계를 해봤고, 어, 시간이 지나다 보니까 또 제가 변호사 사무실에서 손해사정 일을 같이 하고 있는데 이런 보상 업무를 또 주변 지인들에게 도움을 주다 보니까 자연스럽게 계약이 많아지게 된 것 같습니다.
일단 시청자분들이 가장 궁금한 거는 어떤 보험사의 캠핑카 보험을 가입해야 되냐, 이게 제일 궁금한 것 같습니다. 어떤 데가 제일 좋은지 말씀해 주실 수 있을까요?
그 일단 그 자차를 전체 다 백 퍼센트를 받아주는 회사는 S사, D사, H사 이 세 군데가 있고요.
그럼 대형사 중심의 회사들이겠네요.
그렇죠. 예, 그 세 군데만 현재로는 자차 전체를 받아주고 있고, 그 중에서 우리가 캠핑카를 사게 되면 캠핑카 가격이 있고 배터리라던가 태양광, 루프 에어컨 같은 고가의 옵션들을 장착하는데, 많이 장착하시는 분들은 금액으로 따지면 한 천오백만 원에서 한 사천만 원까지도 추가 옵션을 장착을 하게 되는데요. 이런 옵션을 받아주는 회사는 S사와 D사, H사는 옵션을 제외해서 받아주고 있습니다. 그럼 어떤 회사가 제일 좋냐라고 이야기를 하시면, 우리 보험을 가입하는 이유는 딱 하나, 보상을 잘 받기 위해서 보험을 가입하는 건데, 보상 면에서는 S사가 월등하게 뛰어납니다. 제가 차량 욕심이 좀 많아서 차가 여러 대가 있는데 저는 그냥 매년 비교 견적하지 않고 그냥 S사에만 가입을 합니다.
그 S사라는 곳, 그러니까 저는 기자니까 회사명을 거론하면 삼성화재.
네네.
삼성화재가 보험료는 그럼 가장 비싸진 않을까요?
네, 맞습니다. 보험료가 H사, D사는 비슷한데 H사, D사보다 보험료가 한 두 배가량 비쌀 때가 있습니다. 그렇지만 침수라던가 화재, 대형 사고들, 그리고 큰 분손 사고 나게 되면 보상 면에서는 확실하게 보상이 이루어지고, 또 하나의 문제는 뭐냐면 그 다음 인수인데 그 인수 부분도 그 H사와 D사 같은 경우는 한 오백만 원 정도가 넘어가게 되면 손해사정 회사를 붙이게 되고, 그 다음번 갱신할 때 공동으로 진행을 하던가 공동 인수를 하는데 조건이 붙습니다. 자차를 안 받아준다던가 차량 단독 사고는 보상해주지 않게끔 진행을 합니다.
음.
근데
그런데 삼성화재 같은 경우는 그렇지도 않...
네, 인수가 되게 좋은 편이고 보험료는 더 할증이 되겠지만 인수를 제한하는 경우는 지금까지 보지를 못했습니다.
보통 개인용 자동차 보험을 보면은 여러 가지 할인 특약이 있지 않습니까?
네네.
그러면은 캠핑카 보험도 그런 할인 특약들이 좀 있나요?
어, 캠핑카는 개인용이 아닌 개인이 구매를 해도 업무용으로 분류가 되는데요. 보험료가 좀 더 비싸기도 하지만 그런 우리 승용차에서 볼 수 있는 할인 특약, 블랙박스 할인, 자녀 할인, 뭐 마일리지 할인, 티맵 할인 이런 것들이 적용이 아예 되지 않습니다.
뭔가요?
삼성화재만 블랙박스 일 퍼센트가 적용이 되고요. 또 정규 차명이 없다 보니까 이 차에 뭐 에이비에스가 있는지 안전장치가 있는지가 확인이 안 되거든요. D사 같은 경우는 옵션을 넣을 때 안전사양 몇 가지를 넣게 되면 자차 금액이 조금은 올라가지만 할인이 조금 되는 건 있지만 블랙박스 할인은 S사 일 퍼센트, 그리고 그 외에 다른 회사들은 할인이 없다고 보시면 됩니다.
왜 그러면은 지금 보험사들이 특히 올해 같은 경우는 자동차, 개인용 자동차 보험에서 손해율이 매우 안정돼서 다시 경쟁이 심화되고 있거든요. 그러니까 할인 특약들이 늘어나고 있는데 캠핑카 같은 경우는 왜 이렇게 할인 특약이 별로 없는 건가요?
일단 사고가 나게 되면 뭐 제 생각이긴 하지만 워낙 수리비도 비싸고 손해율이 많이 증가하다 보니 많은 회사들이 받고 싶어 하지 않는 보종인 것 같아요, 제가 보기엔. 그래서 전사가 받고 있는 것도 아니고 그 수가 많지도 않기 때문에 경쟁이 되지 않으니까 그렇지 않을까.
경쟁이 없으니까 할인도 별로 없다 라고 말씀을.
네, 할인도 없고, 그리고 또 그러면 안 되지만 이 차가 개별 요율이거든요. 승용차와 요율을 공유하지 않아요. 근데 가입자, 그 피보험자가 다른 승용차 혹은 다른 자동차에 사고가 많은 경우에는 인수도 잘 안 해주려고 합니다. 이 사람이 다른 차에 사고가 많기 때문에 캠핑카도 사고를 내겠지라고 생각을 하고 요율을 공유하지도 않지만 받아주지 않는 경우도 많습니다.
기자적 입장에서는 이거는 문제가 없진 않아 보이는데요.
저희가 설계를 하다 보면 팝업이 바로 떠요. 그래서 타사 사고력 있다는 표현 혹은 사고력이 많아서 인수를 제한한다라고 전산에 팝업이 뜹니다.
어, 일단 대형사 중에서 S사, 그 다음에 H사, D사만 주로 캠핑카 보험을 받아준다고 했는데 각사별로 조금 더 다른 점이 있으면 자세하게 좀 말씀 주실 수 있는 게 있나요?
네. 어, 현재 뭐 D사가 예전에는 인수를 잘 해주고 있었는데 어느 순간 손해율이 증가하면서 자차 인수를 제한하다가 올해 들어와서 인수를 부분 인수를 하고 있긴 하거든요. 다른 자동차의 사고가 없는 그런 우량 고객들은 인수가 되고 있고, 제 경험상 볼 때는 한 사십 퍼센트 정도 인수를 받아주고 있고, S사 같은 경우는 인수를 다 받아주고 있는 상황입니다.
아까 부분 인수란 거는 자차에서 말씀하시는 거죠?
어, 그냥 자차를 거절하는 거죠. 뭐 운이 좋으신 분들은 S사, D사, H사 다 승인이 나고, 운이 안 좋으신 분들은 D사는 승인이 안 나는 경우가 많고, 그리고 이제 옵션에 대해서 꼭 가입을 해야 되냐라고 물으시는 분들이 있는데, 캠핑카 같은 경우는 우리가 중고가보다 보험사가 정해서 감가를 매년 매년 하잖아요. 자차 감가를 하는데 그 감가가 훨씬 더 크거든요. 그러면 한 삼 년 정도가 지나버리게 되면 중고 시세는 한 일억 정도 되는데 자차가 잡아주는 가격은 한 칠천이 안 돼요. 그래서 옵션을 실제로 많이 하고 있기 때문에 그 옵션까지 꼭 추가로 넣으셔야 되고, 혹시 불이 나거나 뭐 이런 큰 사고가 났을 경우에 차만 자차를 가입하게 되면 상대방이 예를 들어서 잘못한 사고지만 대물 시세로 보상하려고 할 거 아니에요. 같은 차라도 옵션이 많이 들어간 차가 있고 적게 들어간 차가 있겠죠. 같은 일률적으로 시세를 확인해서 대물 보상이 힘들단 말이에요. 그럼 자차 선처리가 가능한데 옵션까지 자차가 들어가져 있어야만 상대방이 잘못했지만 자차 선처리로 보상이 가능한데 그 옵션이 포함이 안 되어 있다라고 한다면 문제는 그걸 다 뜯어야 되나요? 에어컨 뜯고 에어컨 구멍 나 있는 차로 잔존물을 인수하는 회사가 있을 거잖아요. 공매도 진행을 하고. 근데 그런 업체가 갖고 가려고 하지 않겠죠? 그래서 옵션을 꼭 포함하는 게 좋은데 그 옵션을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포함해주는 회사가 S사와 D사. D사는 다른 자동차 사고건이 있거나 그런 일이 있으면 인수가 힘들고, 다른 자동차 경력이 또 없으면 인수가 또 잘 안 되는 것 같고, 회사의 그런 뭐 디테일한 underwriting의 지침은 저희가 알 수가 없기 때문에 저는 경험으로 이렇게 알고 있고, H사 같은 경우는 말씀드렸다시피 옵션 아예 받아주질 않으니, 그리고 보상 면에서 아까 설명드렸지만 D사와 H사는 자차 보상 금액이 한 오백 이상 올라가게 되면 요즘 갱신하는 건들을 보니 새로 갱신할 경우에는 단독 사고를 제한한다던가 혹은 자차 사고를 제한한다던가 이런 문제들이 발생하기 때문에 어, 그러면 사고가 나면 S사로 옮기면 되지 않냐라고 하지만 S사 입장에서는 기분이 나쁘죠.
음.
그러면 S사에서 뭐라고 팝업이 뜨냐? 타사 사고 차량 인수 제한합니다라고 떠요. 그렇지만 S사에서 처음 사고가 났고 했던 분들은 웬만하면 금액이 할증되지만 또 진행을 하고, 저 같은 경우는 사고 내용을 확인하고 그리고 사고 비용을 빨리 확인해서 현금으로 처리할 수 있으면 현금 처리를 또 말씀을 드리고, 금액이 애매하게 되면 다음 연도에 이제 시뮬레이션이 나오긴 하거든요. 그 시뮬레이션을 돌려서 이 차량을 삼 년 이상 소유를 한다면 어, 이건 환입하는 게 더 좋을 것 같습니다라고 안내를 해서 환입도 진행하고 있고 고객들 관리를 해드리고 있습니다.
제가 정리를 하고 넘어가면은 반드시 자차 보험에서 옵션까지 전부 다 가입을 해라 라는 게 가장 중요한 말씀이신 것 같고, 그 옵션까지 가입을 하는 거를 받아주는 보험사는 S사로 생각된다 라고 말씀 주셨고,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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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S사와 D사는 옵션을 다 받아주는 회사. 그렇지만 D사는 신규 계약에서 인수가 잘 안 되는 추세. 그리고 H사는 아예 옵션을 안 받아주는 회사.
또 하나가 소액 사고의 경우에 환입을 고려해라 라고 말씀하신 거죠?
네, 맞습니다. 환입은 뭐 많은 분들이 이미 어느 정도 내용은 알고 있을 것으로 생각이 됩니다.
아니요, 몰라요.
그런가요?
<laughs> 정말 몰라요.
음. 환입이라고 하는 건 뭐냐면, 예를 들어 보험사가 내 사고로 인해서 팔십만 원을 보상을 처리해줬어요. 근데 제가 갱신하는 시점에 팔십만 원 보상받은 것 때문에 보험료가 한 삼 년치를 계산해 보니까 백오십만 원 정도가 더 오르게 되는 거죠. 그러면 보험사가 보상한 팔십만 원을 다시 보험사에 갚는 거예요. 보험사에 갚으면 보험사에서는 그 사고는 없던 걸로 처리가 되니까 저는 할인이 되기 시작하는 거죠.